Hola. 배터리가 없네. 아침이고, Ponferrada 아침. 저는 이 길을 쭉 따라가서 Villafranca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어저께 저녁 늦게부터 사람들이 밥을 먹기 시작하더니 8, 7시, 8시, 7시도 좀 이른 것 같아요. 8시쯤 이제 문을 여는 레스토랑이 많았고 11시까지 한참 2시간 반 정도 이제 문을 열고 이제 그 뒤로 또 사람들 밤새 술 먹지 않았을까. 제가 토요일이었기 때문에 여기도 사람들이 옷차림이 만만치 않습니다. 어저께 정말 멋있게 입고 오신 분들도 많아서 이게 문화 차이인가? 이게 확실히 옷 입는 차림이 달라. 네. 그런 것도 마을마다 이제 조금씩 머물면서 좀 여유 있게, 왜냐면은 municipal은 9시 반 10시면은 문을 닫아버리니까 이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호텔이나 이제 늦게까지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albergue가 있으면은 가서 쉬어도 가끔씩 이렇게 도시마다 쉬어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침에 Ponferrada 모습입니다. 네. 여기가 조금 큰데 여기 도시 전체는 더 커서 어디에 뭐가 있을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어제 뭐 그렇게 열심히 돌아다닌 건 아니라서. 네. 말의 계단. 와, 이렇게 보니까 또 새롭네, 동네가. 와, 거대한 성벽으로 이루어진 동네 같아. 저렇게 멀리 여기도 일요일 아침이라서 그런가? 아침에 크게 사람이 없네. 다들 쉬나봐. 짜잔. 날씨 좋습니다. 이렇게 공원을 산책하는 느낌? 뭐 까미노인데 항상 걷는 것만 이렇게 집중을 하면은 빨리 가야 되고 그 다음날 가야 되고 이제 그런 거에 집중하다 보면 사실 이제 이런 마을 같은 이제 풍경에 아니 곳곳에 숨겨져 있는 곳을 찾기가 좀 힘들어요.
뭔가 지쳐서 그날그날 정비하고 밥 먹고 쉬면 끝이야. 이제 하루에 20km 정도 걷고 이제 한 12시쯤 도착하면 밥 먹고 이제 산책하고, 마을마다 이제 모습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항상 마을을 돌아다니는 걸 추천합니다. 마을을 돌아다니다 보면 이렇게 멋진 곳을 찾을 수 있으니까요. 또 여기는 또 이런 풍경. 나무 밑으로 이렇게 저렇게 옆에는 강이 흐르고, 여기가 굉장히 저쪽에서 봤을 때는 크네요. 이게 산에서 내려오는 이제 강이 크게 흐르고 그 위를 다리를 건너가는 모습이 있었고, 옆에는 강이 흐르고 있어. 와, 물 흐르는 소리가 매우 좋습니다. 아침에 이렇게 아침에 이 동네 사람들은 되게 산책하기 좋을 것 같아요. 와, 이렇게 물 흐르는 소리가 그리고 강원도에 있는 그런 데서 나는 이제 산골짜기에서 흐르는 물소리가 납니다. 무슨 공장에 대한 소개를 하고 있어요. 이것도 뭐 뮤지엄인가? 그런 것 같아요. Museo de la Energía. 네, 오래된 공장 소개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프로메시타 때보다 고도가 낮아서 그런지 그렇게 춥진 않은데 비가 엄청 굵네요. 안녕 Ponferrada. 나 가요. 아침에 비를 맞으며 걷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비가 오니까 또 나쁘진 않네요. 어제 산에서 내려오면서 맞은 비보다 여기가 그래도 평지를 걸으면서 맞는 비라서 그렇게 힘들지 않습니다. 네, 바람이 많이 안 불어. 바람이 안 불어서 좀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동네가 이쁘기도 하고 건물 사이로 지나갑니다. 여기도 집인가? 여기도 집인가 봐. 표지판 어딨어? 성당이 있고, 유럽에서 산다는 건 이렇게 큰 집에서 산다는 걸 의미하진 않겠지? 와, 이 집 크다. 와, 집 이쁘네. 와, 이 집도 이쁘고, 와, 여기는 테니스장도 있어. 집이? 농구장. 이게 뭐야, 집이야, 뭐야? 관중석도 있고 뭔가 그럴듯합니다. 여기서 뭐 경기도 하고 그러나 본데 추적추적 비가 내립니다. 여기는 뭔가 포도 농장도 하는가 본데, 여기가 이제 Ponferrada 좀 나와서 이제 다음 마을로 가고 있는데, 뭐 이렇게 이제 포도 농장도 하고 있고, 비가 내리고 오늘은 한 20km 정도 가는 거니까 뭐 그렇게 길진 않은데 비가 와서 좀 힘들 것 같긴 했어요. 자, 다음 날 도착했고, 뭐야, 콜룸브리아노스. 어머니가 우산을 쓰고 가십니다. 어제 그제 아스트라가에서 만나 뵙고, 이제 거기가 한국 팀이 두 팀이 있었는데 이제 거기서 만나뵀는데 어저께 이제 같이 그 포세바돈에서 만났던 어머님이 밥을 사주신다고 해갖고 가서 밥을 먹고 있는데 저 어머님이 오셨어요. 네. 앞에 걸어가시는 어머님이 오셨고, 이렇게 다섯이서 밥을 먹었는데 이제 오늘 지나가면서 인사하고 만나 뵙습니다. 아, 며칠 동안은 또 뵙지 않을까 합니다. 밥 먹고 출발을 했습니다. 아침에 너무 배고파서 콜라랑 <laughs> 머핀 하나 시켜 먹고 4.2유로 정도 나왔고, 네, 좀 먹고 나니까 좋네요. 이제 출발을 하고 있고 이제 계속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지나가다 꽃향기 맡고 가시네. 네. 캄포나라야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비가 와서 영상을 많이 못 찍고 있습니다. 지금 꼬리 열었습니다. 유럽크롬. 좀 아침에 좀 밥을 먹었더니 좀 힘이 나네요. 그래도 200km 산티아고까지 약 200km 남았습니다. 표지판이 어디 있을 텐데 200km짜리가. Buen camino. 이거는 뭔가요? 올림픽? Hola. Buenos días. 입에 달라붙습니다. 아주 그냥. 나무 속으로 들어갑니다. 비가 좀 살짝 그쳤고, 와이너리. 아, 아까 뭔가 와이너리 여기 뒤에 다 보면은 와이너리입니다. 와, Buenos días. 온 세상이 포도밭, 요리 봐도 저리 봐도 다 포도밭입니다. 와, 어마어마합니다. 포도농장 어마어마합니다. 쫙 끝까지 다 포도농장이야. 아까 뭔가 museum도 있고 막 설명하는 그런 공장이 있었는데, 와, 이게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큰 와인 농장 같습니다. 와, 이거 맞지? 와인 포도. 와, 멋있네. 인생 쉽지 않습니다. 응? 정면 돌파하는 수밖에 없어. 응? 가자 가자 가자. 부가 비 맞으면서 이렇게 가는 걸 좋아한다는데, 이제 모자를 이렇게 쓴 이유는 이제 이 모자를 이렇게 쓰면 이제 시야가 앞에 환히 떨려 있고 이제 비를 얼굴에 맞으면서 이제 가는 느낌이 되게 좋습니다. 부가 비 맞으면서 가면 좋다고 하는데 나쁘지 않네. 좋습니다. 어제 제 옆에서 잔 친구인데 이름을 까먹었습니다. 되게 쿨하네. 비가 오는데 다 맞고 가네. 그 옷도 옷차림도 되게 간편하고 짐도 막 되게 엄청 간소한 것 같습니다. 나랑 너무 다른데? 나는 뭘 더 버려야 되지? 난 뭘 더 버려야 될까? 난 뭘 더 버려야 되니? 카카오벨로스. 여기 카카오벨로스. 카카오벨로스. Albergue de Municipal de Cacaovelos. 와, 여기서 자나? 성당인데 거의? 오, 여기도 꽤 큽니다. 근데 막 방방마다 있는 것 같은 느낌이야. 오. 와. Perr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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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are you doing, perro? Perro. Perro. 자, Ponferrada 이후로 다시 올라갑니다. 네. 오늘 가는 Villafranca? Villafranca? 그 마을 이후부터 또 1400까지 올라가는 것 같은데, 네, 좀 몰랐어요.
아유, 도착을 했는데 알베르게가 문을 닫았습니다. 그래서 알베르게를 찾으러 나왔는데 이게 어디야? 알베르게 찾으러, 알베르게 찾으러.
오늘 여기서 묵어요?
아니, 지금 municipal 저기 알베르게가 문을 3시에 한다 그래가지고 지금 숙소를 딴 데 찾으려고 하다가 없을 것 같아요.
이런. 네.
다시 돌아갑니다. 아씨, 길 찾다가 못 찾아서 헤매다가, 아니 뭐 그렇게 뭐 많은 것 같지도 않고.
Silence.
Mm-hmm. Enjoy the silence. But now you want to go back?
No.
Depeche Mode. No.
No.
But you have to.
Yeah.
Okay.
Maybe. That's what I'm going to figure out in this. No reindeer. No reindeer.
No. You're working in the sun somehow.
Nyaka, nyaka, nyaka. Hi, Mom. Hi, Mom. Hey, PJ.
Is that a Danish shirt? I think that's everywhere, mate.
Not here. I don't want to take a cold shower, but
Without cream, I like it as black as night.
Or we have this like booze delivery service where you just
The devil's lettuce is alright with me.
pay like three times as much. Someone will just deliver a crate to your door.
Okay, we
예, 짠!
PJ!
PJ! Thank you. 애들이랑 1시간 넘게 맥주를 먹고 이제 여기 Villafranca 구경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숙소 와서 내 신발 좀 말리고 <laughs> 신발이 다 젖어가지고 신발 좀 말리고 이제 동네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동네 탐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laughs> 시간이 좀 남아서 동네 탐방을 해보겠습니다. 네, 술을 한 맥주 캔을 두 캔을 더 사줘가지고 한 세 캔을 먹었습니다. 취했고, 네, 취한 상태에서 동네를 돌아보겠습니다.
내려가 보겠습니다. 마을이고 아까 제가 저쪽으로 오긴 했는데 사실 여기가 별로 없긴 했는데 이쪽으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제가 이쪽으로 갔고, 아니 여기가 뭐 강이 있다는데 한번 강이 있는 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Chi no polla no folla.
오케이. Qui no folla, no folla. Yeah, it's difficult to me. Yeah. Okay. I'm trying. Qui no folla, no folla.
Chi no polla no folla. Chi no polla no folla.
Qui no folla, no folla. <laughs> No, different. Yeah. <laughs> I think it is all same. Yeah.
No, no, no.
No, no.
Because it's first is polla.
Polla.
Second is folla.
Folla. Folla. Okay. Hey, how are you? I'm good. Yeah. Omar. Yeah, see.
Hey, Chan.
Yeah, 짠. Yeah. Okay. Villafranca 성당. 오마르? 오마르? 오마르라는 Italian 사람을 만났고 길 가다가 <laughs> 만나가지고 얘기를 하다가 맥주 한잔 할래? 해가지고 같이 맥주 한잔 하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나탈리아가 준 트로스키아. 나탈리아 gave me, yeah, 트로스키아 sweet.
It's good.
Yeah, good. Okay. 트로스키아.
A ver, tendrás que ir hasta Sarria en autobús y en Sarria coger un autobús a León o a Santiago, creo que me queda más cerca, y en Santiago pillarte un tren.
야, 이거 맛있네요. 보니, 네.
Algo así.
<laughs>
Don't worry, be sexy. PJ.
Yeah, met you, met you, met you.
Number one.
Yeah, okay.
Come on, my brother.
Yeah. Yeah. Woo.
It's good, huh?
Pollo 2 y tres del casino, para empezar. De vino. Unas 3 botellas o 2 botellas. ¿Qué nos dices?
Eight second barrels.
Ya. Las dos de cabra.
Las dos con queso de cabra.
Sí, las dos de queso de cabra. De tintos de la casa. Tráeme 3 y empezamos. Con agua también.
También.
Perfecto.
También.
Yeah, we will drink, we will have. Y una Coca-Cola, ya te pedí.
¿Queréis con las pila partidas?
Sí, por favor. Si las partes mejor. Si no, bueno.
If you can choose.
In casino?
Choose menu. 3 things.
Can we share?
Yeah. You choose one. Yeah.
We have a lot.
Like one big tapas. I would like a Chinese.
Yeah.
How possible? Yes.
Yeah, you know, I like this place. <laughs> Pedro! <laughs> Matthew!
No work going on.
Don't worry.
Yeah.
Don't worry, be sexy.
<laughs> Okay.
I'm trying to be sexy.
와, 아니 9시가 됐는데 이렇게 맑아? 맑고 밝고. 와.